급체했어, 급체. 예, 아, 콩국수 하나랑요. 친구, 내 친구. 어, 어.
일로 오는 게
여기 안에 씨앗이랑. 어, 오늘은 거기 가보려고요. 여러분, 서문시장 하면 대구의 가장 큰 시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서문시장 가보려고 합니다. 길거리에 맛있는 음식, 거기에서 맛집을 논하기는 좀 아닌 것 같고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o! 서문시장 안에 들어가면 너무 빡셀 것 같아서 다른 곳에 했습니다. 와, 이거 뭡니까? 절 억수로 크다. 교회 큰 건 봐도 절 큰 건 처음 본다. 여기가 제가 다녔던 대학교입니다. 한 달 다니다가 적성에 안 맞아서 나왔습니다. 대구은행 돈을 또 찾아가야 되거든요. 다 와갑니다. 맛있는 거 진짜 많을 것 같다, 맞지? 그냥 배고 원래 그 고민만 하면 시간 낭비니까. 음. 형님, 난 요거 추천. 어, 나 이거 맛있어. 쌀핫도그 하나랑 모짜렐라 치즈 핫도그 하나 주세요. 음, 음.
잘 어울리네. 도령 같다, 도령.
아, 진짜요? 아, 바, 바, 바지도 하나 해볼까요? 야, 이거는 저희가 시킨 건 아니지만 소떡소떡입니다. 저는 저는 이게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맛있다. 저는 서문시장 오면 입구에서 꼭 핫도그 먹습니다. 맛있다. 어, 앞에 와, 녹아. 와, 진짜 녹아. 나 깜짝 놀랐어. 첫 성공? 아, 어디가 괜찮지? 어디가 좋을까? 사람들이 많은 곳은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나 두 번째 영양 많은 씨앗 호떡. 나 여기. 안녕하세요. 두 개, 두 개. 예, 먹, 먹으려고. 예, 예, 예.
개인 유튜브 어차피 많이 한다. 맞지?
좀 먹다 보니까 여기 안에 씨앗이랑 안에 이 꿀, 꿀? 뭐라고 해야죠? 이, 음! 두 번. 어. 친구, 내 친구. 어.
일로 오는 게 어디서 많이 뵀다 싶어.
어. 네, 제 친구인데.
어.
음, 뭐, 뭐 하나?
요 수금 하나 수금 서문시장하고.
어? <laughs>
어쩐지 그래 장사 잘 되더라.
은행, 은행에서 일하는 친구입니다. <laughs>
어머니 거기 계신.
형님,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에.
여기 국수집 오면 여기 와서 먹습니다. 제가 오는 국수집입니다. 유일하게 오는 국수집. 장금이 국수. 장금이 국수. 예. 아. 콩국수 하나랑요. 음. 기본이죠. 잔치국수 먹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네, 수고하세요. 일단 국수랑 잘 먹었는데 급체했어, 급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군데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아파. 다음에 서문시장 이 탄 국수로 더 맛있게 찍겠습니다.